오, 싫어. 잠깐만. 이상한데? 이런 게 셀럽인가? 안녕. 브이로그. 언제?
볼 뭔가 추울 것 같아서 이거 입고 왔는데.
근데 유민수 어디 갔어? 어, 저기 있다.
쓰레기 말이야.
어머, 조끼 입고 왔네?
이게 꼴. 어때? 나 밤톨처럼 잘라달라고 했더니 밤톨 돼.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이게
어머!
빵. 뱅.
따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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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맹꽁이를 타러
지킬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원에 와줘야 상행만 남았는데.
어?
동영상이에요?
네.
하행 때 걸어올 것 같은 사람 일 위 김문주.
왜?
포브스 선정.
잃어버려서.
포브스 선정.
아씨.
잃어버려서.
아.
강아지 짱 많아. 무섭잖아, 가, 가생이는.
맹꽁이 열차. 오, 싫어. 출발. 좋다. 이거 얼마나 가? 어? 의외로 많이 가.
나는 이거 안 좋은
<laughs> 그니까. 왼쪽에 보시면 은지랄.
왼쪽에 보시면 문주가 있어요.
<laughs> 아, 자, 앞쪽에 보시면
알아서 뛰어들어. 아니야. 브이로, 브이로 너도. 브이하신다. 같이 찍어야지.
음.
도착. 도착. <laughs> 도착.
기다려봐.
<laughs>
가까이 가서.
아, 예쁘다. 근데 그래도 오늘 시원해서 좋은 것 같아, 나는.
이제 이쪽도 찍어볼 생각이 있어?
예쁘다.
<laughs> Oh, shit. 누가 할 것이야? 누가 것이게? 어허.
코스모스 가까이서 같이 찍을 수 있는 데가 없네. 야, 와, 풍력 발전 지금 죽인다.
와. 와, 여기서 가운데 찍으면 너무 예쁘겠다. 어디 한번 가봐, 아무나.
내가 가볼게.
그래.
그래, 시범.
<laughs>
어때? 잘 나와?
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은지야, 같이 찍자. 은지야, 같이 찍자.
은주야, 같이 찍자.
잡아봐. 아, 정말 정말.
저 들어가 나 찍어줘.
들어가, 여기로, 여기로 들어가자.
아, 들어가 봐. 괜찮지 않으신데. <laughs>
나와, 너네 다, 다 더. 살짝, 어, 옆으로.
으, 무서워.
만지지 마, 그거 독성이다.
진짜? 나 지금 얘가 내 어깨를 짓누르고 있는데?
나 막 손으로 막 집 움직이는 중.
여기 한번 봐주세요. 어? 은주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네.
여기, 여기.
<laughs> 안녕.
이게 있어 보이지?
되게, 어.
여기 앨범 자켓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나 저기 한번 가볼게.
오.
한 번만 들어줘.
괜찮은데, 여기?
내가 먼저 가볼게.
그래.
약간 여기서, 여기서 엘칠이 마크처럼 하면 되는 거 아닐까? 이런 거? 어.
기다려.
기다리는 계속.
이렇게 찍자는 소린가?
근데 문주가 앉아. 그러면 더, 문주가 더 잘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 우리 다 숙여.
그럼 문주밖에 문주밖에 안 보이는데.
한 조금씩, 조금씩 숙여.
그래.
숙여, 숙여. 안 더워.
잠깐만. 이상한데? 맞아, 이거?
<laughs> 내가 생각한 이건 아닌데?
맞냐고. <laughs> 야, 기다려봐.
해바라기.
어, 안쪽에.
어, 좋아.
그래. 야, 뭐야, 엄청 예쁘다. 나 이거 처음 봐.
나도 처음 봐, 우와.
누가 밀리게.
어, 쉣. 우와, 신기해.
자, 갈게요. 일단 몸을 좀 낮춰. 어, 지금 괜찮아. 문주야, 그거 괜찮은 것 같아. 그러고 있어줘.
이거 괜찮아?
어.
너네가 너무 상당해. 이런 게 셀럽인가? <laughs>
어, 어, 문주 여기 벌레 붙었어.
어디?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내가 날렸어.
야,
와, 가을 여자 같아요.
야, 비와, 근데.
비와 당신의 이야기?
어? 희미해지네. 야, 근데 일로 가는 거 맞아?
어, 저기 해바라기 있어.
야, 얘들 안 오는데, 근데?
지들끼리 셀카 찍네. 우리는 셀카 찍.
브이로그. 귀엽네.
왜 저를 잘라버리겠다는 건가요?
네 머리에서 나는 것 같아.
해바라기 샷. <laughs> 그 자체.
개웃기다 진짜. 뭐야 이 빨주노초.
제 우산 어떤가요?
갑자기 비가.
우산 공격.
어, 뭐야.
갑시다.
가자. 근데 이거 약간 지나가는 거 같긴 한데.
그치.
비 올 때 원래 한번 띄워줘야 되는데. 내려가는 길 좋을 것 같아.
어, 이거 신민아랑 김선호처럼
비 올 때.
어.
마무리 여기 쩔어 지금.
열받아. 못 가겠어, 가까이.
야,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laughs> 이게 맞냐고. 잠깐만.
아, 접을래!
너무 웃는 거 아니야? 나 집에 어떻게 가냐고. 집에 어떻게 가냐고. 또.
미쳤나봐. 다시 뒤돌아야 돼.
맹꽁이 뒷자리.
안녕!
오, 안녕.
웃지 말았어.
맹꽁이 뒤에.
와, 좋다. 셀카 찍자, 셀카. 아무도 안녕 안 해도 동심으로 찍어.
<laughs>
와, 좋다. 한참 아, 이게 좋다.
우와, 좋다, 여기 뒤에. 좋다.
난 여기가 안전하고 좋은 것 같아. 난 약간 공질이잖아.
<laughs> 승차감 뭐죠? 오! 아, 반대. 그니까 약간 묘해. 묘해요. <laughs> 묘해요. <laughs> 귀여워. 좋다.
어떻게 했어?
고쳤어. 졸라 휘었, 휘었어.
근데 우리 아까 주차
너무 예쁘다. 네. 우와. 우와. 우와.
놀러간 빨간 머리.
준비하시나 봐요?
내가 쏘는 거야. 그래.
아, 그래?
야, 멋쟁이, 멋쟁이 대감집 노비가 쏜다고.
멋쟁이. 잘 먹겠습니다. 빈플루라고 봐야 될래?
짠. 빈플루예요.
빈플루. 저기도 빈플루.
와, 커피 진짜 맛있다.
너 뭐 시켰어?
나 바닐라 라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